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지 하나가 돈의 흐름을 모이게도 하고 새게도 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손을 한 번만 봐주세요. 혹시 반지를 끼고 계신가요? 그 반지가 지금 내 돈을 돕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모르게 지출을 부추기는 쪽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생활 풍수, 생활 습관 이야기가 필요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그리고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딱 한 줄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반지를 몇 개 끼고 있습니다. 또는 오늘부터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댓글은 단순 참여가 아니라 내가 바꾸겠다는 작은 선언이 됩니다. 이 작은 행동이 생각보다 흐름을 많이 바꿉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처음만 듣고 따라하시면 오히려 반대로 끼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딱 세 가지가 정리됩니다. 1. 돈이 들어오게 돕는 손가락. 2. 돈이 모르게 새는 손가락. 3. 직업과 상황에 맞는 내 반지 자리. 자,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버는데 왜 남는 게 없을까요? 매출은 늘었는데 통장에 돈이 모이지 않아요. 분명 괜찮게 사는데 늘 불안합니다. 이게 꼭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운이 나빠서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돈이 드나드는 습관, 그리고 내가 무심코 반복하는 선택에서 차이가 납니다. 풍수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마술처럼 돈을 뚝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태도로 돈을 다루는지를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는 생활 지혜에 가깝습니다. 반지는 작죠. 그런데 우리는 반지를 볼 때마다, 손을 쓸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나의 소비 태도와 돈의 긴장감을 다시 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신처럼 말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왜 그런 경향이 생기는지 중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기운은 거창한 초능력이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환경이 사람의 행동을 바꾸는 힘, 그리고 그 행동이 결국 결과를 만드는 흐름입니다. 손은 특히 그렇습니다. 우리는 돈을 벌 때도 손을 쓰고 돈을 쓸 때도 손을 씁니다. 카드를 긁는 것도, 계약서에 사인하는 것도, 휴대폰 결제도 전부 손이죠. 그래서 손가락은 풍수적으로도 습관적으로도 결정이 만들어지는 출입구가 되기 쉽습니다. 여기서 오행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건 그렇다더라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사람의 성향과 행동 패턴을 관찰해서 정리한 일종의 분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지 토고집, 주도, 힘. 검지 목성장, 확장, 추진. 중지 화열정, 감정, 소비. 약지 금돈, 가치, 수익. 새끼 수흐름, 관계, 빠름. 그리고 돈은 금가치 수익과 수흐름 순환과 연결돼요. 그래서 반지 위치는 결국 내가 돈을 어떤 방식으로 다루는 사람인지를 계속 상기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구체적으로 갑니다. 첫 번째, 돈을 모이게 돕는 기본 자리. 가장 기본은 오른손 약지입니다. 오른손은 일할 때, 결제할 때, 잡을 때 많이 쓰는 손이고 약지는 가치와 수익의 상징으로 설명되기 때문에 내가 번 돈을 모으는 쪽으로 의식을 붙잡아두는 자리로 많이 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오른손 약지는 만능이 아닙니다. 모으는 것이 목적일 때 유리한 경우가 많고 지금 내 상황이 확장인지 정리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두 번째, 확장과 추진이 필요한 사람 자리. 사업이나 프로젝트처럼 크게 키워야 하는 상황이라면 오른손 검지가 더 맞는 분들이 있어요. 검지는 목의 성질로 설명되고 목은 성장, 확장, 추진을 상징합니다. 지금은 저축보다 성장이 먼저다. 이런 시기에는 검지가 생각보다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돈이 모르게 새는 손가락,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제 반대 이야기입니다. 사실 잘못 끼는 것보다 안 끼는 게 나은 자리가 있어요. 엄지 힘, 주도, 고집 쪽 성향을 자극하기 쉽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에겐 추진력이 되지만 소비로 가면 내가 결정했다는 이유로 지출이 커지기도 합니다. 특히 두꺼운 반지일수록 확신이 강해져서 충동이 커지는 분들이 있어요. 중지 감정과 열정의 손가락으로 설명됩니다. 여기 반지가 있으면 기분에 따른 소비가 늘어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화나서, 답답해서, 우울해서 쇼핑으로 풀어버리는 패턴이요. 새끼손가락 흐름이 빠릅니다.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손에 잡히는 느낌이 약해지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여러 개를 끼면 마음이 분산돼서 소비 관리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 나 지금 그 손가락에 끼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오늘은 겁주려는 영상이 아닙니다. 다만 내가 어떤 소비 패턴에 약한지를 손에서부터 정리해보자는 겁니다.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같은 반지라도 어떤 재질, 몇 개, 언제 바꾸는지에 따라 체감이 달라집니다. 돈이 모이길 원하시면 반지는 많아야 2개, 가능하면 1개가 좋습니다. 반지가 많아질수록 마음은 꾸미는 만족으로 가는데 관리는 정리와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풍수적으로도 기운이 분산된다고 설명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내가 결정을 미루는 습관이 늘어납니다. 금색 계열 금골드톤. 더 적극적이고 확장적인 느낌을 주기 쉬워서 영업, 자영업, 추진이 필요한 시기에 잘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은색 계열은 실버톤. 차분하고 보존적인 느낌이 강해서 저축, 지출관리 안정이 필요한 시기에 잘 맞는 분들이 있어요. 스테인리스 도금 같은 패션 반지는 풍수적으로 큰 영향이 없다기보다 현실적으로는 의식장치로서 힘이 약할 수 있습니다. 끼고 안 끼고보다 어디에 몇 개를 어떤 마음으로가 더 큽니다. 너무 얇으면 존재감이 약해서 습관을 못 잡아주고 너무 두꺼우면 나를 과하게 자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35 정도가 무난합니다. 손이 작으신 분은 더 얇아도 괜찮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한 날 바로 바꾸면 그 반지가 불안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생활이 너무 흔들릴 때는 안 바꾸는 것이 안정인 분도 있어요. 그래서 바꾸실 때는 가급적 하루가 정리된 저녁 혹은 주말 오전처럼 마음이 차분할 때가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걸 하면 무조건 된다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반지는 도구고 결과는 결국 태도와 습관에서 나옵니다. 자주 바꾸지 마세요. 반지를 바꾼다는 건 내 기준을 바꾸는 겁니다. 기준은 자주 흔들리면 돈 관리도 같이 흔들립니다. 최소 몇 주 몇 달은 유지하며 관찰하시는 게 좋아요. 욕심이 올라올 때 조심하세요. 이 반지 끼면 더 벌겠지가 강해지면 오히려 판단이 급해지고 투자나 소비가 공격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결혼 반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결혼 반지는 재물보다 약속과 안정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위치를 바꾸기보다는 필요하면 다른 반지를 추가하는 쪽을 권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반지는 돈을 부르는 주문이 아니라 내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잡아주는 기준점입니다. 자, 오늘 내용 핵심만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1. 반지는 미신이 아니라 습관을 붙잡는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2. 기본적으로 모으는 흐름은 오른손 약지, 확장 흐름은 오른손 검지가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엄지중지 새끼는 내 소비 습관에 따라 새는 자리가 될 수 있어요. 3. 결국 결과를 만드는 건 반지가 아니라 사람의 태도입니다. 반지는 그 태도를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집에 가셔서 딱 1분만 하세요. 지금 끼고 있는 반지를 한번 빼고 손을 씻고 내가 지금 원하는 건 모으기인지 확장인지 이거 하나만 정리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지금 몇 개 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오른손 약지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확장이라 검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한 줄이 정말로 실천을 붙잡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갑, 시계, 열쇠처럼 우리가 매일 들고 다니는 물건이 돈의 흐름에 어떤 습관을 만드는지 아주 현실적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